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효소의 구조와 종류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강의의 처음 시작은 우리 지난 강의의 마지막에 얘기했던 E, S, 이에스, E, P 요걸 가지고 이제 그래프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필기해 드렸어요. 그거는 강의 때 나와 있는 그래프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좀 꼭 해 주시고요. 교재에 없더라도 네, 자주 이제 응용이 되어서 출제가 됩니다. 이번 시간에 나온 내용의 시작은 효소의 구조와 종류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효소는 아마 단백질로만 되어 있는 소화효소들이었기 때문에 효소는 단백질 이렇게 외우셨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효소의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가지구나라는 걸 배웠어요. 한 여섯 가지 정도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그 중에 이제 대부분의 효소가 단백질로만 되어 있지 않고 단백질 플러스 보조인자로 되어 있다 이렇게 들었죠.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주요소, 단백질 부분, 보조인자, 네, 비단백질, 단백질이 아닌 부분, 이걸 합쳐서 우리가 전효소라고 부르고 꼭 둘 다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보조인자까지 있는 효소라면 둘 다 있어야, 하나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 그거 이제 실험으로도 확인했었죠. 우리가 효모의 알코올 발효 실험을 통해서도 둘이 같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누가 더 크다, 어, 셀로판 막을 통과했다라는 얘기는 사이즈가 작다는 얘기고, 반투과성 막이니까 그 셀로판 주머니가 어, 사이즈가 큰 게 주효소고 사이즈가 작은 게 비단백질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이 그림에서도 봤을 때 이 보조인자라고 하는 것이 지금 반응 후에 이렇게 떨어졌잖아. 주효소와 분리됐다는 얘기는 얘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밑에 있는 조효소와 금속이온 중에 조효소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내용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반응이 끝나면 일반적으로 주효소로부터 분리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하지만 금속이온은 강하게 결합하고 있어서 반응이 끝난 후에도 주효소로부터 분리되지 않는다. 분리되었다는 얘기는 아 이게 조효소겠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유추, 추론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온 내용, 나온 내용. 주효소, 이게 단백질이거든요. 얘가 이제 온도와 pH 영향을 받는 거죠. 그리고 보조인자는 비단백질 부분으로 적게 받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험에서도 끓였다. 예, 단백질을 끓이면 변성되기 때문에 기능을 잃어버리는 건데, 비단백질 부분, 뭐 조효소라든지 이런 애들은 어, 온도에 민감하지 않기 때문에 끓였더라도 어, 기능을 잃어, 잃어버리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실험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수능특강 교재에 나와 있지 않지만 그러한 내용도 내신에는 언급되기 때문에 제가 강의도 설명드렸고 여러분들도 그 내용을 확인을 꼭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고요. 네, 내려갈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효소의 종류가 이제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라고 했어요. 이 내용은 우리 친구들이 학교 수업에서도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뭘 물어보느냐? 선생님 이거 해야 돼요? 어, 이런 질문이죠. 선생님 이거 공부해야 돼요? 하셔야 됩니다. 산화환원효소, 전이효소, 가수분해효소, 재가부거효소, 이성질화효소, 연결효소. 제가 얘도 이제 강의 때 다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렸죠. 우리 이제 생투에 어차피 이러한 산화환원 효소라든지 뭐 전이효소, 인산기 전이효소, 기질수준 인산화 우리 세포호흡 단원과 광합성 단원에서 나오거든요. 그러한 얘기라든지 또 가수분해 효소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얘기들이고, 음, 그 다음에 뭐 연결효소, 뭐 디엔에이 중합효소, 알엔에이 중합효소 이런 얘기들도 이미 생투 단원에 다 소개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알아야 그 뒤에 나오는 효소들을 보면서 이때 얘기를 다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효소의 종류 여섯 가지와 특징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수준으로 선생님이 강의한 내용 정도로 여러분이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다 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효소의 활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온도와 pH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습니까? 음, 기질의 농도에 따른 초기 반응 속도가 있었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기질의 농도에 따른 초기 반응 속도가 가장 중요한데, 심플한 것부터 이제 여러분이 살펴보시면 뭐 이런 내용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자, 온도와 pH. 일반적으로 최적 온도가 우리의 체온 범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일반적으로 생물들이 이제 이러한 체온 범위를 갖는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생물의 체온 범위가 이 온도가 넘어간 생물도 있잖아요. 뭐 아주 온천수에 사는 세균들, 극호열균, 네. 그런 녀석들은 어, 뭐 팔, 구십 도 되는 온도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생물이죠. 그럼 그 온도에 생존한다는 얘기는 그 온도에 적응한 효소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모든 효소가, 생물체 안에 있는 모든 효소가 최적 온도가 지금 그래프와 같은 삼십육, 삼십칠이다는 아닌 거야. 네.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이제 온도가 어느 이상 올라가면, 온도가 이제 체온 범위 이상을 올라가면 반응 속도가 뚝 떨어지죠. 반응 속도가 뚝 떨어진다. 아, 이거는 뭐 때문이다? 바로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는 주효소 때문이다. 입체 구조의 변성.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한 내용들 보시고, pH도 마찬가지로 펩신, 아밀레이스, 트립신, 얘는 이제 입이라든지 이자액, 우리 소장에서 작용하는 효소이기 때문에 그 기관의 pH에 맞게끔 어, 최적 pH를 갖는 것이고, 펩신은 여러분들 단백질 분해 효소로서 위액에 있는 겁니다. 위액. 위산이 분비되기 때문에 강산이죠.
강산에서 기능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이고, 트립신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자액 성분입니다. 단백질이 폴리펩타이드로 한 단계 쪼개진 다음에 트립신이라고 하는 이자액 성분에 의해서 폴리펩타이드가 좀 더 작은 형태의 뭐 dipep, dipeptide 또는 tripeptide 이런 식으로 쪼개지는 과정을 뭐 트립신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무튼 뭐 각각 뭐 트립신, 아밀레이스, 펩신의 기질이 뭔지 이런 걸 물어보겠다는 게 아니라 효소는 어, 특정 온도, 특정 피에이치에서 최적화되어 있다. 최적 피에이치와 최적 온도가 있다. 이런 얘기들 이야기했었고, 어, 온도가 이제 이렇게 어느 이상 올라가 가지고 변성이 되면 다시 최적의 온도로 낮아지더라도 활성화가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 예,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눴었던 것 같고, 네, 그렇죠. 이 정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기질의 농도가 중요하죠. 기질의 농도. 요거는 이제 별표. 네, 항상 이제 조건이 뭐냐면 효소의 농도가 일정, 효소의 개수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지금 요 그림을 효소라고 그려줬고, 선생님도 판서에다가 효소의 그림을 그려줬잖아. 지금 기질이 두 개 들어왔기 때문에 효소 기질 복합체가 두 개 만들어졌고, 아직 쉬는 효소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기질 더 들어와도 돼. 더 들어와도 효소 기질 복합체 수가 많아지는 거야. 효소 기질 복합체 수가 곧 초기 반응 속도다라는 거죠. 초기 반응 속도는 뭐라 그랬습니까? 어차피 이제 반응이 시간이 경과하면 점점 점점 반응물이 줄어들어서 생성물이 줄어드니까 속도가 올라가다 떨어진단 말이야. 초기 반응 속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넣자마자의 반응의 어떤 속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효소기질 복합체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반응 속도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응 속도라는 건 뭡니까? 음, 단위 시간당 시간의 변화량분의 뭐 반응물의 감소량이라든지 생성물의 증가량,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 우리 반응 속도다 이런 얘기도 좀 했습니다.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좀 가지고 보셔야 조금 더 이제 그래프에 대한 해석이 쉽겠죠. 화학에서는 그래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생명과학에서는 화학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특히 이제 이 반응 속도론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좀 어렵게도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생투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사실 수능에는 조금 더 심화된 내용으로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거는 이제 뭐 경쟁적 저해제한지 그런 파트에서도 좀 나오는 얘기니까 조금 이따가 또 하기로 하고요. 여기서 좀 그래프를 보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에스 원일 때는 이 기질의 수가 어, 효소의 수보다 적으니까 충분히 결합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에스 투는 지금 포화 상태인 거예요. 포화 상태. 모든 효소가 기질과 지금 결합을 한 상태라는 거죠. 여기 지금 에스 투 그림 보시면 효소가 지금 얘인데, 얘네들인데, 얘네들이 지금 모두 초기 반응 속도를 보면은 아직 얘네들이 결과물을 가, 결과물로 넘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지 못한 상태란 말이야. 여유분이 없어. 모두 다 반응에 참여하고 있다. 포화 상태. 네, 그래서 더 이상 반응 속도가 증가하지 않는 그런 최대점을 나타내고 있다. 이 최대라고 하는 게 의미가 뭡니까? 반응 속도 영 아니야. 최대인 겁니다. 최대. 여기 이제 그래프가 이제 더 어, 반응 속도를 크게 하려면, 즉 효소 기질 복합체 수가 증가하려면 기질이 증가함에 따라 뭐도 이제 많아지면 될까요? 효소의 양도 많아지면 점점 점점 초기 반응 속도가 높아질 수 있겠다라는 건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죠. 네, 그 정도로 이제 이 그래프는 이해를 해주시고 발견, 보, 봐주시면 되겠고요. 탐구 살펴보기는 뭐 대조군, 실험군, 그거와 관련된 이야기들. 예를 들면 내가 음, 피에이치에 따른 효소의 활성을 보고 싶다. 그럼 피에이치를 바꿔주고 다른 조건을 일정하게 맞춰줘야 되는 것이고, 내가 온도에 따른 효소의 활성을 보고 싶다. 그럼 어때요? 온도라는 조건을 변수로, 조작 변인으로 바꿔주고 나머지는 일정하게 통제시켜주는 그런 게 필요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살펴보시면 되니까 음, 이해가 되셨을 것 같고요. 마지막 내용이 이 저해제 내용입니다. 이것도 어, 수능 특강에는 굉장히 짧은 페이지에 한해서 이 정도에 걸쳐서 소개하고 있지만 음, 상당히 문제화 될 때는 다양한 문제가 여기서 이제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겠어요. 경쟁적 저해제가 뭐냐? 경쟁한다. 누구랑? 기질과 하나를 놓고 활성 부위의 결합을 놓고. 하지만 비경쟁적 저해제는 경쟁 안 합니다. 활성 부위를 놓고 경쟁할 필요가 없는 거야. 다른 부위에 결합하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닮아있다. 어, 기질과 입체 구조가 닮았다. 이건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경쟁적 저해제에 대한 얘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어, 활성 부위라고 하는 것은 어디 있는 겁니까? 효소에 있는 겁니다. 기질에 있는 게 아니야. 활성 부위라는 단어 자체는 효소에 있는 위치라고 보셔야 되겠어요. 그렇게 보시고, 저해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 뭘 늘리면 된다? 기질의 농도를 늘리면 기질과의 효소와의 결합의 어떠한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점점 점점 기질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 어, 저해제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는 게 경쟁적 저해제에 대한 얘기고, 비경쟁적 저해제는 경쟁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기질의 농도를 증가시켜 주더라도 저해제 효과가 감소하지 않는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그래프를 가지고 제가 두 개를 설명했어요. 이렇게 그래프가 나왔다고 해서 이거 없다고 하고 이거 없다고 하고 그래프가 이렇게 나눠졌다라고 해서 이게 아, 비경쟁적 저해제와 저해제 없는 경우구나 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뭐 효소의 양을 다르게 했을 때 또 이러한 그래프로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러한 문제들을 좀 풀어보시려면 뒤에 있는 수능특강 문제들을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수능특강 문제들이 수능에 아주 근접한 문제는 아니고 조금 더 쉬운 문제들이에요. 여기 단어만, 여기 파트만큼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신 준비하는 친구들도 수능특강에 있는 문제들은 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이거 수능특강 교재에 있는 문제니까 이 정도는 안 풀어도 되겠지가 아니라 어차피 이 내용은 배운 내용에 비해서는 문제가 조금 더 다양화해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여러분들 뭐 다른 여러 가지 문제집 안 푸시더라도 수능특강에 나와 있는 문제들은 보셔야 되기 때문에 보시고 꼭 어, 선생님이 녹화한 그 인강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좀 하나하나 확인을 해주시는 게 시험 공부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얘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마무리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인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